오늘은요, 두려움에 맞서는 대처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난주 말씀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한번 다시 기억해 보겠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뒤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사탄은 그 보이는 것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데, 그렇게 두려움을 줘서 우리 믿음을 흔드는 것이 진짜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면 사탄은 그때 진짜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좀 더 구체적인 대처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세 단계 대처법이 있습니다. 어, 그 첫 번째 단계는 눈을 감아라입니다. 눈을 감아라. 사탄이 두려움을 줄 때는 눈을 감아야 합니다. 사탄이 던져주는 그 두려움을 일단 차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눈을 감는 거예요. 눈을 왜 감을까? 사탄은 보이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통해 우리에게 시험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안 봐야죠. 그것들을 안 봐야 합니다. 사탄의 이런 특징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꼭 무엇을 보여주고 어디로 데리고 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도 돌을 보여주면서 이, 떡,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을 해라. 이런 식으로 예, 사탄은 뭐 이렇게 보여줘요. 보여주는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아, 우리가 눈을 감아야 돼요. 안 봐야 돼요. 지난주 본문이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 만났을 때 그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뭘 보여줬습니까? 성난 파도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제자들이 우리는 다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서 사탄은 일단 우리의 시선을 건드려요. 시험은 시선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험이 오면 그것이 먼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잘 분별해야겠죠. 그래서 이게 어디로부터 오는가를 잘 분별하고 이제 그게 사탄이 주는 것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안 봐야 돼요. 그게 우선입니다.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시험에 걸리는 거예요. 하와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선악과를 안 봤어야죠. 처음엔 잘 몰라서 봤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뱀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걸 파악을 하고 분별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선 해야 될 거는 선악과를 안 봤어야죠.
시선을 차단시켜야죠. 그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사탄의 시험이라는 것이 딱 분별이 되면 사탄이 보여주는 그것을 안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이 뭐냐면 안 보는 훈련이에요. 잘 보는 훈련만 우리가 생각하는데 안 보는 훈련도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딱 눈을 감는, 아니다 싶으면 돌아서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요. 사탄은 늘 보이는 것으로 우리에게 겁을 줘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눈을 감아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맞서는 대처법 일 단계는요, 눈을 감아라 해요. 눈을 감아라. 뭐 지난주에 그 말씀드린 그 정혁 형제가 봤다는 그 이미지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사나운 개가 으르렁거리는 그 무서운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거기서 그걸 해석하고 맞서 싸우고, 아이 그건 나중이고 일단 첫 번째 단계 안 봐야 돼요. 그거 계속 쳐다보면서 난 널 이길 수 있어. 어, 한번 해보자. 어, 좋게 생각하자. 좋게 생각하자. 마인드 컨트롤하자. 이래봤자 소용없어요. 일단 그거 안 봐야죠. 사람은요, 그런 거 계속 보고 있으면 무서워요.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일 단계 바로 눈을 감아버려요. 그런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일 단계 대처법이에요. 그럼 이 단계 대처법은 뭘까요? 간단합니다. 일 단계에서 눈을 감았잖아요. 근데 눈을 계속 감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 시선을 돌리는 거예요. 이 단계 대처법은 시선을 돌리라입니다. 여러분, 시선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 시선이라는 찬양도 있는데 시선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승리가 패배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 지난주 설교 시간에 풍랑 만난 제자들의 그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오늘 주보에 있는 그림이 바로 그 장면을 그린 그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화가 렘브란트의 작품인데요. 풍랑 만난 제자들이라는 작품입니다. 어, 좀 크게 잘 보이게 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이니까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렘브란트는 특히 이 빛과 어두움을 잘 활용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화, 화가인데요. 이 그림 한번 자세히 보세요. 참 기가 막힌 그림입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제가 주로 렘브란트 그림을 보고 많이 은혜를 받아요. 이 미술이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우리 인생을 딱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크게 보면 밝은 쪽과 어두운 쪽이 대비되고 있죠. 그리고 제자들의 모습을 한 명 한 명 자세히 살펴보면 각각 다양하게 그 풍랑 앞에서 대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제자들은 거친 파도와 바람을 보면서 두려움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사태를 수습하려고 아등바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끊어진 밧줄을 다시 잡으려는 제자, 파도를 이기려고 사투를 벌이는 제자들이 나와요. 그리고 뭐 가운데 보면 물을 퍼내는 제자도 있고 토하는 제자도 있고, 예수님을 깨우는 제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제자들이 있거든요. 두 명이 있는데 이 두 명이 기도하는데 한 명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고요. 다른 한 사람은 기도손하고 손을 모으긴 했는데 시선은 어디로 가 있냐면 여전히 파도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얼굴 보면 나중에 이제 큰 화면으로 보시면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손은 모아서 기도를 하는데 시선을 파도를 보고 있으니까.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이 오른쪽 끝에 있는 그 노를 잡고 있는 머리가 하얀 그런 제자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자는 건 줄 알았어요. 이 사람이 기대고. 근데 자는 게 아니에요. 어, 눈 뜨고 있습니다. 나중에 큰 그림으로 보시면. 어, 그렇다고 해서 힘겹게 노를 젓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냥 노를 붙잡고 예수님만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통해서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사람이 렘브란트 자신을 그려넣은 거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어쨌든 이 사람은 굉장히 차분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이 상황은 오직 예수님만 해결해 줄 수 있다. 뭐 이것을 깨달은 것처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런 달관한 표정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그저 차분하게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풍랑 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때 승리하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결정적인 거예요. 그 베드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베드로 잠깐 바다 위로 걸었던 적이 있잖아요. 잠깐이라도 바다 위로 걸은 유일한 사람 아닙니까? 예수님 말고. 그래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것을 보고 자기도 걷고 싶어갖고 예수님께 부탁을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오라 해요. 그래서 베드로가 아싸 그러고 바다로 뛰어들어요. 처음에 시선을 예수님께 둘 때 걸었어요. 바다 위를. 그런데 언제 물에 빠졌죠? 그의 시선을 파도에게 두니까 빠져버립니다. 시선을 뺏기니까 뭐가 왔어요? 시선을 뺏기니까 두려움이 왔잖아요. 그 두려움이 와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물에 점점 빠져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기록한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여기 보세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그러니까 보니까 무섭죠. 그래서 빠져, 빠져갈 때 이제 다시 한번 주님을 보죠. 그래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얼른 잡아주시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바라볼 때는 승리하고 환경 바라볼 때는 패배한다. 그래서 시험이 올 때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것이 중요해요.
사탄은 참 부지런해요. 그러면서 포기하지도 않고 집요합니다. 그래서 늘 속삭이고 환경을 바라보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참 부지런하고 끊임없이 자기가 보여주는 것을 좀 봐달라고 그렇게 계속 우리에게 유혹을 해요. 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거 안 봐야 돼요. 그리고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시선을 돌려서 다른 것을 바라봐야 돼요. 다른 것을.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봐야 돼요. 보이는 것은 현상이에요. 보이는 것은 부정적이에요. 자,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게 뭘까요? 보이지 않는 건 주님이에요. 뭐 이천 년 전에 주님은 가시적으로 우리와 함께 계셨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은 불가시적으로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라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하신 약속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하신 약속. 그 주님이 하신 약속이 뭐겠어요? 말씀이죠. 말씀 아닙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 주의 약속하신 말씀. 이 말씀을 보고 말씀 믿고 가는 거예요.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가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눈에 보이는 것에서 시선을 돌려서 이미 얻은 증거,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말씀을 보고 그것을 믿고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세, 걸어가세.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 그게 신앙이고 그게 승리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세요. 딴 거 보지 말고 약속하신 말씀만 바라보시라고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안 읽어서 그렇지, 몰라서 그렇지. 지난주에 봤던 이사야 말씀도 그런 것 중 하나 아닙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확실하게 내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뒤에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이사야 사십삼 장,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천십구 면, 거기 사십삼 장 일 절을 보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근데 여러분, 이 절 말씀은 더 은혜로워요. 바로 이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네가 물로 갈지라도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로 통과할지라도 너는 하나도 안 타고 손해를 보지 않을 것이다. 피해를 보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물과 불이라는 것은요, 대표적인 위험성을 말해요. 가장 강력한 위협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 재난들이 일어나지만 그 여러 재난 중에 뭐 물로 인한 것, 불로 인한 것, 이게 가장 큰 피해를 주지 않습니까? 계속 요즘에도 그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뭐 물난리 나고 뭐 쓰나미 나고 막 이런 거 보세요. 화재 나고 그런 거 보세요. 그 결과가 너무 참혹하고 무섭잖아요. 어떤 사람이 물속에 들어가고 한 시간 동안 있을 수 있습니까? 예? 그 전에 다 죽죠. 불 속에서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어요? 너무 분명한 위협, 너무 분명한 무서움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하십니까? 그렇게 물과 같은, 불과 같은 아무리 강력한 위협, 절대적인 위협처럼 보이는 그런 것이 올지라도 그것들이 절대로 우리를 건들지 못한다. 약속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찬송가 아까 불렀던 팔십팔 장과 같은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예, 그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는 말씀이 얼마나 많아요. 찬송도 많잖아요. 이런 거 자꾸 되새기고 묵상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릴 때마다 이걸 보는 거예요. 예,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불 가운데로도 지나가도 타지 않을 것이요 물 가운데로도 지나가도 그 물이 너를 범하지 못할 것이다. 왜? 너는 내 거야. 그래서 두려움에 대처하는 두 번째 단계가 뭐라고요? 시선을 돌리는 거라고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으로 시선을 돌리는 겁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걸어가는 것. 이것이 두려움을 대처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제 삼 단계 마지막입니다. 눈을 감았어요. 시선을 돌렸어요. 그 다음에는 기도하라입니다. 기도하라. 이 기도는 세 번째 단계이기도 하지만 기도가 어떤 성격인지도 보여주는 거예요. 기도는 먼저 두려움을 지우고 확실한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거라는 거죠. 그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말씀 붙들고 하는 거예요. 말씀. 왜 말씀을 붙들까요? 그래야 믿음이 생기거든요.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뭐라 그래요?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어떻게 하면 이렇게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알고 기도할 수 있을까? 이 비결이 뭘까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그렇게 돼요. 예. 왜요? 믿는 근거가 있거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할 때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한테 막연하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근거가 사실은 있어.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 다 말씀 붙들고 기도했어요. 우리 큐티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기도 드리는 사람들 보세요. 다 말씀 붙들고 기도해요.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큐티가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합니까? 말씀 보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이 큐티잖아요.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몰라요. 사탄은 그 믿음 생활 자꾸 방해하려고 뭐해요? 자꾸 눈앞에 여러 가지 위협적인 장면을 막 연출하는 거예요. 네. 그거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움의 공격이 오면 그냥 눈 감아야 돼요, 처음에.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주여 하고 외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돼요. 예, 그러면 그 두려움이 떠나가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두려움에 맞서는 삼 단계 대처법이에요. 대부분의 사탄의 공격은 이 대처법으로 맞서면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도 이 삼 단계 대처법이 나온다고요. 뭐 여러분이 묵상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본문이니까 자세히 안 살피겠습니다. 간단히 삼 단계 대처법만 한번 찾아보자고요. 이 아사 왕 때 일어난 일이에요. 아사가 유다의 왕으로 있을 때 지금 뭐가 쳐들어왔어요? 구스가 쳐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아사가 죄를 져서 징계받는 그런 공격이 아니었어요. 아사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어머니가 우상 만드니까 그냥 어머니도 쫓아낼 정도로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고 평가받는 그런 왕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오히려 사탄의 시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나는 사탄의 위협이에요. 위협. 근데 이 위협이 보기에 굉장히 막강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유다 군대 숫자가 먼저 나오는데요. 유다는 군대가 얼마였냐면 유다 지파 삼십만 명, 베냐민 지파 이십팔만 명, 합쳐서 오십팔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그에 반해 구스의 군대는 쳐들어온 군대만 어떤 규모라고 나와 있습니까? 군사 백만 명에 병거가 삼백 대. 엄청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백만 명 군인이 오고 탱크 삼백 대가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지금 눈앞에 쫙 펼쳐진 거예요. 이거는 뭐 유다 군대를 총동원해도 상대가 안 되는 엄청난 규모로 지금 나타난 거예요. 누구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아사왕이 어떻게 해요? 오늘 배운 삼 단계 대처법을 적용하죠. 여러분, 일 단계가 뭐였습니까? 눈을 감아라. 그러니까 일단 현상을, 그 보이는 현상을 절대적으로 보면 계속 쳐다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눈앞에 그 현상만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싸우기 전에 지는 거예요. 이런 거 보고 미리 항복할 수도 있잖아요. 기죽어갖고. 그러니까 그걸 일단 안 봐야 돼요. 그런데 아사는 구스 군대로부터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죠. 그러니까 이 단계 대처법, 시선을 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시선 돌리고 어떻게 해요? 기도하잖아요. 삼 단계가 뭐라 그랬어요? 기도하라. 그래서 그런 모습이, 그런 기도의 모습이 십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아사왕의 기도를 보면, 이 아사왕의 기도 내용을 잘 보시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 볼 수 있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래서 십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악한 자 사이에는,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르짖잖아요. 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다는 수도 없이 약속하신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의탁하오니까 우리를 도와달라. 이거 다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아닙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얼마나 참 담대한지 모르겠어요. 이 많은 무리들이 나를 치러 왔나이다. 난 이건 줄 알았어. 근데 잘 보시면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주의 이름을 붙잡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네, 지금 백만 명의 대군 앞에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 백만 명이 나를 치러 왔습니다. 되게 부정적인 표현이잖아요. 근데 거꾸로예요. 하나님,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이 백만 명 수많은 이 무리들 내가 치러 왔습니다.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전쟁은 하나님과 저들의 원수들의 싸움입니다. 다 약속의 말씀들을 근거해 갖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 삼 단계 대처법 적용하니까 이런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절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예. 구스가 크게 패하고 도망가요. 두려움이 물러갑니다. 사탄이 물러가는 거예요. 원수는 그냥 아사왕의 발꿈치만 물었을 뿐이에요.
살짝. 이게 사탄의 한계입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놀라운 승리의 역사가 하나 더 나옵니다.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이 앞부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유다의 아사왕을 두렵게 만드셨어요. 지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자, 우리에게 시험이 옵니다. 두려움이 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두려움의 시험을 제대로 물리치기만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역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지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원수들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이 삼 단계, 세 단계의 그 대처법이 이 원수들에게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믿음을 보여주면 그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원수들, 사탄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강력한 무기라는 것입니다. 예, 강력한 무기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되게 소극적이고 연약해 보이잖아요. 눈 감고 시선 돌리고 주여 그러면서 기도하고. 근데 이게 강력한, 너무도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에 원수들이 벌벌 떨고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과, 본문과 같은 이런 믿음에 대해서 잘 보여주시는 말씀이 히브리서 말씀이거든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그 믿음의 사람들을 쭉 얘기해요. 진짜 물불을 돌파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쭉 나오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처음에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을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물리치면 이제는 상대방이, 원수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감당치도 못할 정도로 강력한 존재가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탄은 한결같아요. 사탄은 정말 한결같게 짜증나게 해요. 우리를 계속 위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때마다 우리도 꾸준히, 우리도 그냥 한결같이 오늘 배운 말씀처럼 삼 단계 대처법을 계속 적용해 나가다 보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돼요, 어느새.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면 그런 사람들은 원수들이 감당 못하는 능력의 사람, 오히려 원수들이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보듬이들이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원수들의 공격이 온다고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대응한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원수들이 칼을 들고 덤비면 우리는 더 큰 칼을 준비해갖고 맞서 싸워야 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싸워야 돼요. 보이는 현상에 쫄 필요 없어요. 그렇다고 그거에 또 맞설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시선을 돌려서 오히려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원수의 칼이 부셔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수는 도망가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영적 진리를 잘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두려움의 공격이 올 때마다 이런 삼 단계 대처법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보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